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보스 TV 스피커는 우수한 음질과 간편한 설치로 TV 감상 경험을 향상시켜줍니다. 블루투스 연결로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심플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4위입니다. 삼성 공식 파트너 JBL Bar 5.0 채널 사운드바는 뛰어난 음질과 사용하기 쉬운 설치로 만족도를 높입니다. 돌비 애트모스 기능이 있어 영화 감상에 최적이며 디자인도 깔끔해 거실 인테리어와 어울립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사운드바로 강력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삼성전자 JBL Bar 2.0 사운드바는 뛰어난 가성비와 공간 절약형 디자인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음질이 풍부하고 고음, 저음 균형이 훌륭해 만족스럽습니다. 간편한 설치와 깔끔한 외관 덕분에 TV와 잘 어울립니다. 12만 9천원의 이 성능까지. 2위입니다. TUANTI 서브우퍼 내장 100W 고출력 블루투스 스피커는 가성비 최고의 선택입니다. 간편 설치와 우수한 음질로 TV 시청을 한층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브리츠 Solo 사운드바 BA-K9는 가격 대비 뛰어난 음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TV와 PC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공간 활용도가 높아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